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라오려면 자신을 버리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 때문에 자기 목숨을 잃는 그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자기 자신을 잃거나 해치게 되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사람의 아들도 자기의 영광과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에 싸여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형제, 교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 가시라도 쓰고 와야 되는데 또. 아, 제 어제 저녁부터 음, 이 뛰는 심장이 멈추질 않습니다. 두두두둥 두근두근 거립니다. 어제 좀 일이 있었어요. 어제 어, 옆 본당에서 이제 순교자의 밤을 한다고 우리 김대건 신부님을 좀 출장 보내달라라고 부탁이 들어왔었는데, 이게 모셔가려는 게 뭐가 준비가 잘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어쩌겠어요. 제가 품에 안고 다녀왔습니다. 마음이 왜 이렇게 짠한지 모르겠어요. 다시 한번 길을 나가시는 그 김대건 신부님의 마음, 그리고 맡겨놓고 오는데 왜 이렇게 쓸쓸한지 텅 빈 성당처럼 어, 느껴졌습니다. 어, 그리고 밤새 이게 뭘까? 이 두근거림, 이 떨림.
마치 김대건 신부님의 어, 열정, 그분이 체험했던 하느님, 교우들과의 사랑, 그 얘기들이 제 마음속에 새겨지는 듯한 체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우 여러분 그런 거예요. <laughs> 여러분, 아, 여러분 가운데 이제 어, 밖에서 기도하다가 어떤 사람이 끌려갔다. 그리고 끌려가서 참수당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여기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올 거예요? 왜, 뭐야, 대답. 야, 씨. 대답이 이렇게 늦게 나오면 안 되죠? 네, 벌써 배교했어. 여러분, 다음 주부터 미사 나오는 사람은 다 죽여버리겠다. 다 목을 쳐서 저기 역전 앞에 걸어놓겠다. 그러면 여러분 나올 거예요? 안 나올 거예요? 아, 또 대답이 없네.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정도밖에 안 되면 안 되겠죠? 아, 에, 그 정도는 돼야 됩니다. 음, 써놓은 게 많은데 지금은 가슴이 떨려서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사실 오늘 한국 순교자들을 어, 내 세례명으로 모신 분 손 들어볼까요? 왜 안 들어요? 한, 김대건 신부님, 뭐 정하상 바오로, 예, 손 들, 높이 들어보세요. 높이. 왜 안 드시냐니까. <laughs> 하나, 둘 밖에 없네요. 네. 박수. 네. 사실 저도 오늘이 축일인 겁니다. 이게 바뀐 전례력으로 따지면 이제 김대건 신부님이 칠월 오일인 이유는 사실은 별로 상관이 없어요. 생애랑은. 언제 돌아가셨냐면 구월 십육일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구월 십육일이 축일이죠. 근데 칠월 오일인 이유는 그때 이제 복자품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시성식이 언제였더라? 제가 갖고 왔는데, 그래요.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육일이었습니다. 그때 이 요한 바오로 이세 교황님께서 오셔서 시성식을 해주셨죠. 그래서 칠월 오일에 우리가 김대건 신부님을 기념하긴 하지만 이제 신심미사로 이렇게 좀 떨어졌죠. 그래서 축하해 주세요. 아셨죠? <laughs> 모두들 축하 아, 드립니다. 어, 그냥 아까 또 고해소에 제가 또 앉아 있다가 옆을 딱 보면, 여러분은 잘 못 보는 겁니다만 옆을 딱 보면 김대건 신부님이 이렇게 영대를 하고 이 마당을 향해 새겨져 있습니다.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음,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감사드립니다. 저희 우리 원당동 우리를 위해 빌어주십시오라고 써 있습니다. 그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이에요. 아마도 이제 이것들이 마무리 작업되고, 어, 이제 봉헌하고 이렇게 한 날짜가 아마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이제 뭐랄까 지금 이제 대천사 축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시죠? 네, 대천사들 있으세요? 미카엘, 라파엘, 가브리엘. 네, 왜 또 이만큼밖에 안 들어 자꾸. <laughs> 그래서 십구일부터 이제 그 천사 발현 동굴이 있어요. 이탈리아에 대천사 미카엘 천사. 거기서는 지금 구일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구일 기도도 정말 아름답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 이제 유튜브도 구독하고 있는데 보니까 김대건 신부님도 기념할 정도로 이제는 우리, 우리 순교자들이 전 세계적으로 공경을 받게 됐죠. 어, 그리고 이제 소화데레사 성녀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시죠? 예. 그래서 또 구일 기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순교자들을 기리며 구 일 동안 기도할 것이 있나 했더니 사실은 잘은 없는 것 같아. 그죠? 어, 구 일 동안 정말 세세하게 그분의 생애에서 지금 우리가 현대에서 우리가 본받을 만한 것들을 뽑아낼 수 있을까 하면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무관심했나? 우리가 잘 몰랐겠죠, 그죠? 우리가 무관심했구나. 우리가 그토록 아름답게 전 세계 유일무이하게 정말 우리 스스로 평신도들이 씨를 뿌리고 고생해서 일궈낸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무관심했구나. 우리한테 이렇게 많은 축복이 이미 주어졌는데 이렇게 많은 순례, 이 순교자들이 한꺼번에 시성된 사례는 거의 없습니다.
아, 그 생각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우리 한지 글라스 보이죠? 한지 글라스 앞에서 하나하나의 기도문들이 쓰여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이렇게 이승훈, 이 세례 받을 때 감사합니다 주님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다른 사람들의 신심을 이렇게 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도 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같은 날 한복 입고, 그죠? 한복 입고 와서 꽃 들고 와서 이렇게 순교 성인들, 복자들에게 꽃을 바치고 이날을 우리가 잘 보존한 신앙들을 축제로 벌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시대에도 순교가 필요하나요? 안 하나요? 해요? 네. 여러분은 하고 싶어요? 또 대답이 없죠? 죽고 싶지 않아서 왔나요? 아니면 잘 죽으려고 왔나요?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좀 모순된 신앙을 살고 있어요. 아, 순교자들 막 박수치고, 근데 우리는 안 죽을 거야. 내가 죽나 봐라. 그들은 정말 사랑을 위해, 평화를 위해 죽었는데 우리는 우리만을 위해, 나 아무것도 손해보지 않고 안전하기 위해서 여기 왔어 라는 모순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없어져야 되죠, 그죠? 사실 순교는 이 시대에 더 필요합니다. 더 필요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 시대에 사는 우리 어떤 걸 느끼죠? 너무 미움이 많아요. 그렇죠? 해결책이 없어 보이죠? 근데 여기서 누군가 미워하지 않아도 되고 사랑해도 된다는 걸 증거하고 죽는 사람이 필요해요. 사실 그렇게 순교한 신앙이, 만약에 여러분 순교가 또 필요한 이유는요, 여러분의 가정에서 혹시 순교하는 사람이 있나요? 기쁘게 행복하게 순교하는 사람 있나요? 아유 하면서 막 인상 쓰면서 순교하는 건 순교가 아니에요. 으 하면서 막, 막 이러면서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기쁘게 순교하는 사람이 있나요? 없으면 그 가정은 힘들 겁니다. 그리고 이 본당, 본당에 정말 기쁘게, 아, 난 이 본당을 위해 내 삶, 시간 바칠 거야. 그게 내 기쁨이고 행복이야. 라는 사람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봉사하는 사람들이 다 인상 쓰고 내가 언제 그만두지? 아우 막 이런만 사람들만 있으면 본당은 어떻게 될까요? 사회는 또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참 이상해요. 그죠? 그런 사람이 필요해요. 그래서 뭐 우리 두 성인들 보십시오. 뒤에 두 성인들 보면서 맞아 맞아 참 마더 데레사 성녀나 이런 보면서 아, 아름답다. 뭐 이태석 신부님 보면서 아, 감동적이다. 맞아 저런 사람이 필요해 하면서 우리는 안 하려고 하는 이상한 시대를 살고 있죠. 어, 세상을 바꾸는 건 결국 순교자들이고 증거한 사람들이고 결국 그 이야기는 우리의 가정을 바꿀 수 있는 힘, 내 삶을 바꿀 수 있는 힘, 우리 본당, 우리 교회 바꿀 수 있는 힘은 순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 불평만 하고 서로 탓을 하면서 안 죽으려고 음, 합니다. 아, 저는 죽고 싶습니다. 아, 순교하고 싶어요. 음, 순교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면, 순교로 이 세상이 더 아름다워질 수 있다면, 네, 바꾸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안 그래요? 또 대답이 없네. 나는 안 죽을 거예요. <laughs> 이거예요? 아, 진짜 중요한 질문이죠. 어, 많은 분들이 지금 세상에 화가 나 있어요. 세상에 화가 났다는 건 사실 하느님한테 화가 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화만 내요. 아니요. 지금은 씨앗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씨앗 될게요. 제가 목숨을 바쳐서 조금이라도 누군가 사랑할 수 있고 누군가 희망할 수 있고 누군가 미움을 끝낼 수 있고 전쟁을 끝낼 수 있다면 제가 씨앗이 돼볼게요. 이 사람이 필요한 거지. 투덜투덜 세상은 왜 이래, 저 사람은 왜 이래, 하느님은 뭐 하시는 거야, 이런 사람들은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 써놓은 건 하나도 안 했는데 제가 이제 이 강론을 준비하면서 했던 건 우선은 요한 바오로 이세 교황님이 여기 오셨을 때 하셨던 시성식 강론과 수많은 만남의 이야기들, 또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또 오셨었죠? 그때 시복하시면서 하셨던 말씀들, 그리고 지난주였어요. 이십일 세기의 순교자들과 증거자들을 향해 말씀하셨던 레오 교황님의 말씀들을 묵상하고 과연 여러분에게는 어떤 이 시대의 순교가 필요한가를 계속 생각을 어, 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이 시대에도 패배자라고 불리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다 성공하고 영광받는 게 아니라 패배자로 불릴지라도 벌받는 이, 자기 목숨을 헛되이 바치는 이, 쓸데없는 짓을 하는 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억지로 참고 얼굴 찌푸리고 왜 나만 그래야 돼? 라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십자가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에도 꺼지지 않는 희망의 등불을 켠 채 죽어가는 사람이 필요해요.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그런 분 중에 하나입니다. 꺼지지 않는 희망을 위해서 불꽃처럼 돌아가셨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주보에 제가 그 레오 교황님이 하신 말씀을 적어놨는데요. 그게 사실은 뭘 전해드리고 싶었냐면 거기에 언급된 도로시 스탱 수녀, 라기드 간니 신부, 프란치스코 토피 형제를 말씀드리기 위해서예요. 이 시대에도 순교자가 필요하다. 이 시대에도 예를 들면 부부 순교자, 어떤 사람이 부부 순교자일까요? 생명을 지켜내고 이웃을 지켜낸 부부가 필요합니다. 자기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살겠다고 하는 부부가 아니라 정말 낙태되는 아이들, 버려진 이웃들을 돌보는 부부, 실제로 시복 시성된 부부가 있어요. 여러분 잘 알려지진 않았는데 온 가족이 살해당했습니다. 유대인 숨겨줬다고 여섯 명인가 여덟 명인가가 온 가족이 바로 총살을 당합니다. 심지어 그 엄마 뱃속에는 아이가 있었는데 태어나자마자 그냥 죽습니다. 유대인 숨겨줬다고. 그리고 전체 가족이 시복됩니다. 지켜낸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어요. 또 이 시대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어린이가 필요하죠. 그렇죠? 카롤로 아쿠티스처럼, 또 저 청년처럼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청년이 필요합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남들처럼 성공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느님 안에서 세상을 아름답게 바꿔가는 순교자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순교자가 되어야 되느냐? 끝까지 신앙을 증거한 노인 순교자가 돼야 됩니다. 정말 증거하는 거예요. 성당을 지켜내고 본당을 위해 기도하고 어디 알바 많이 다니지 말고요. 바로 이곳에서 신앙을 증거하고 끝까지 나 너희들에게 전하고 싶은 게 있어. 천주님 배신하면 안 돼. 라고 말할 수 있는 노인이 필요한 거죠. 그렇게 보이지 않는 옆집에 순교자가 필요합니다. 아무튼 오늘 이 아름다운 순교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깊이 좀 스며들고 여러분의 신앙이 세상을 아름답고 평화롭게 사랑해도 되고 희망해도 되고 하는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